복제는 뭐야? 알아요? charting은 뭐고 밀착 복제는 뭐야? 왜 굳이 나눠놨어? 자, 그래서 사업 설명 전에 만나는 거는 내가 사업 설명도 안, 안 하고서는 그냥 동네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 이거는 신뢰 쌓기야. Follow-up이라고 하지도 말어. <laughs> 알겠죠? Follow-up은 사업 설명 후에가 follow-up이에요. 그리고 follow through는 뭘까? 어디부터일까?
수료하고
음. 아니, 탱코아 미팅 빠졌구나.
음, 탱커 미팅이죠.
탱코아 미팅. Follow through는 뭐 요걸 듣든 요걸 듣든 요걸 듣든 요걸 듣든 상관없이 지가 사업을 한다고 한 사람을 만나주는 거는 follow through. 어느 점이라고 딱 찍을 수는 없는 것 같아. 그런데 지금 여기 윤영미 스폰서님이 charting이라고 말하는 것은, 밀착 복제라고 말하는 것은 기준점이 뭐여야 될까요? 디비씨. 디비씨 이전에 공부시키는 것들을 follow-up이라 그러고, 여기 아까 사업 설명 전에는 말도 하지 마라 내가 했으니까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Follow-up. 그리고 사업 설, 아니, 디비씨 이후에 만나서 알려주는 것들, 탱코아 미팅, 뭐 코아 리더 도전하는데 도와주는 거 이런 건 follow through. 이 아니, 아니 죄송해요. 밀착 복제.
밀착 복제.
응, 밀착 복제. 그래서 영어는 charting. 다시 잘못 말한 것 같아. 디비씨 전에가 charting. 이 디비씨 후가 밀착 복제. 이게 여기 써 있어. Charting 또는 밀착 복제. 이건 뭐고 이건 뭐야? 궁금하셔야 되는데 안 궁금하셨을 거예요. 자, 궁금한 게 <laughs> 답은 디비씨. 이 시스템을 수료하기 전에 사람들을 만나는 거는 찾아가는 미팅. 디비씨 수료하고 나서는 밀착 복제라고 한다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요것들을 나가 다섯 군데를 가져가야 된다는 거지. 다섯 군데 다섯 번 이상 한 달에. 그러면 매주 만나야겠네. 매주 한 번은 꼭 만나야겠네. 그럼 네 번이겠네.
음,
그죠? 어. 그렇게 하면 다섯 명이니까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 일요일 쉬는 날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면은 매일매일 매일 만날 사람이 한 명씩 한 명씩 있는 거고, 그거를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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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사람을 만들어야 되는 거네.
음,
그러면 지금은 그가 사업 설명 듣고 사업할래! 라고 안 하더라도 그렇게 그 사람을 만나서 내가 배운 이것들을 열일곱 번을 다 해줬을 때, 어, 열일곱 번까지 가자, 가지 않더라도 한 사 일은 사, 사, 이, 팔, 두 달만 만나면은 그 사람의 반응이 애용자가 돼 있든 부업자가 돼 있든 소개를 시켜주든 달라져 있는데, 내가 한 사람을 그렇게 매주 똑같은 날 만나질 않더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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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장거리 후원이 조금 힘들다는 거고, 그래서 내가 사랑하지 않은 사람은 매일 그렇게 매주 가지 못하게 되는 거라 그 시스템에서 봤을 때 얘기하는 것들이 다 이유가 있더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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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업 설명은 질을 따지지 말고, 질을 따지지 말고 그 열 번, 열 번, 열 번이라는 이 그냥 양만, 예, 수치만 채우시면 거기에 맞춰서 오삼이, 오삼이, 오삼이가 나올 거라는 거.
음. 음.
그렇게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란 생각으로 사, 오, 유월을 리더님은 하셔야 돼요.
음.
그렇게 레그를 세팅을 해야 돼요. 오히려 지금이 제일 쉬울 때예요.
음.
내가 어떤 핀을 달았어, 다이아몬드야? 근데 밖에 나가가지고 막 전단지 뿌리고 다니면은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해야지. 다시. 어, 다시 해야 돼. 해야 되는데 그래도 누군가는 그걸 봤을 때 그렇게 막 계속 전단지만 뿌리고 다니는 다이아몬드보다는 지금 리더님들이 막 그렇게 하는 건 열정으로 본단 말이지. 하지만 다이아몬드까지 갔는데 저렇게 해야 돼?
음.
이걸 또 부정으로 보는 내 친구들이 있단 말이야.
음.
그래서 조금은 상대한테 보여지는, 그러니까 나는 하고 싶지만 그렇게 저렇게까지 다이아몬드가 됐는데도 저렇게까지 그거에 있어서 사실은 그 핀에 맞춘 보여줄 수 있는 어떤 그 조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어. 뭐 그렇게 한다. 전단지를 나눠주는 게 그 누구였죠? 나 혼자 산다에서 그 잘생긴 어떤 성훈이 그 남자가 트랙터 끄는 게 자기가 사십 년 만에, 삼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저도 사실은 막 이렇게 좀 약간 노동하는 게 적성에 잘 맞거든요. 그래서 막 저는 막 이렇게 뭐라 그래, 원시적인 그런 일이 잘 맞는데 나를 보고 이상으로 생각하는, 나를 보고 꿈으로 생각하는 누군가한테 보여줘야 되는 어떤 그런 느낌도 있기 때문에 리더님들 때가 제일 좋다라는 거.
음. 음.
Founders 피티까지 가기 전까지가 사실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숙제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음.
다이아몬드인데 내가 가가지고 원래 내가 쓰던 수법인데 어, 안녕하세요, 숙제가 있는데 보면 어, 나 그쪽 알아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라고 얘기하고 제 이름을 안다는 사람도 있는 거고. 근데 뭘 자꾸 숙제라 그래. 내가 말하기 힘들어.
음.
숙제라고 얘기하기도.
음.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도대체? 콜드 컨택 가서?
음.
또 그것도 내가 만들어야 되는 과제더라고요. 이해하시죠? 응. 그러니까 지금 리더님들은 그냥 전단지를 뿌리든 진짜 아무한테나 가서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서 숙제라 그러든 아무 매장이나 들어가가지고 얘기를 하든 내 친구들한테 스폰서를 연결할, 제가 스폰서 누굴 연결할 거예요? 어?
음.
네, 윤영희 스폰서님 연결할 거예요? <laughs> 누굴 연결할 거예요? 스폰서 활용도 지금 리더님들은 김주 리더님 이렇게 옆에 있을 때 마구마구 활용할 수 있잖아. 그죠? 내가 돈 쓰는 곳에 스폰서님 커피 한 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라고 하면서 내가 함께하고 싶은 어떤 커피숍 사장님한테 스폰서님 데리고 가가지고 보여줄 수도 있고, 그죠?
완전 최고의 지금 나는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어, 저는 지금 그렇거든요, 요즘에.
음.
그래서 지금 사실은 리더님들은 제가 부러울 수 있지만 리더님이 만약에 오 년 뒤에 무조건 다이아몬드라는 확신을 가지고, 전 지금 다이아몬드가 된 저를 봤잖아요. 저는 지금 다시 오 년 전으로 돌아가서 예전처럼 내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한 번만 더 하고 싶은데 아직 그거 지금에 해야 될 수 있는 열정과 그때 할 수 있었던 열정을, 그 조화를 아직 저는 못 찾아가지고 그게 저한테도 참 숙제이기는 하다는 거예요.
음.
근데 리더님들이 오 년 뒤에 내가 무조건 다이아몬드라는 거를 확인을 했으면 다시 텔레파시, 텔레파시 타, 타임머신 타고 <laughs> 과거로 가서 너무 열정적으로 당당하게 아마 파트너들 쏙쏙 뽑아내고 있을걸요.
음.
음, 그러니까 결론, 내가 이 사업 설명을 해서 나와 함께 팀을 이룰 여섯 개의 팀. 한 팀이 나한테 최소 매달 주는 건 얼마? 백만 원. 그럼 난 육 층짜리 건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이 한 팀이 천만이 아니라 천팔백만, 이천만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배, 뭐 백팔십이 나오기도 하고 이백이 나오기도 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음.
하늘 내부로부터. 모타로 건물이 이렇게 존재해야 돼. 그 하나, 하나, 하나를 키워내는, 우리 아이 키워내듯이 그거를 지금 리더님이 할 수 있는 사, 오, 육, 칠, 팔월이거든요. 그러니까 사, 오, 육, 칠, 팔 진짜 내가 이 사람들한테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나의 감사와 이 너무너무 행복한 기운과 그 기회를 선물했을 때, 선물 줬는데 안 받는다는 사람이 있어. 그건 그냥 어쩔 수 없고, 선물 줬는데 그 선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누구한테만 김치 줘보실래요? 냄새 나는데 이런 거 왜 줬냐고 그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차에 김치 싫기도 싫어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아시죠? 근데 저는 김치 주면 말했잖아요. 명품백보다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 선물을. 그러니까 내가 준 이 선물을 좋아하는 사람을 찾으면 되는 거니까 내가 부족해서 내 설명이 미흡해서는 아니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공부하는 이 장에서 내가 나를 차곡차곡 쌓아야지, 제대로 쌓아서 원본이 돼야 내 아이가 나왔을 때 지대로 된 걸 줄 수 있는데, 나로부터 그게 삐그덕거려가지고 얘가 나 때문에 그게 잘못된 복제가 돼버릴까 봐. 네. 하지만 내가 지금 복제가 자꾸 안 됐다고 자책하거나 위축돼서 필드에 나가서 버버벅거릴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는 아무것도 몰라. 그들은.
음.
내가 제일 잘 알아. 내가 찾아간 그들은 다 애기라고 생각해. 우리 지훈이라고 생각해. 우리 뭐
진, 진우야.
진우라고 생각해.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